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는 매우 추웠는데 어제보다 좀 덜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추위 가운데서도 우리 마음 가운데는 얼어있는 상태가 아니라 항상 녹아있는 상태로 또 은혜로 우리 마음이 따뜻해지는 믿음의 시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욥기서 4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이죠. 이 욥기서 40장 1절부터 5절, 이제 욥의 마지막 부분들을 우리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셔서 세 친구들을 꾸짖으시고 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싶은 그 이야기들을 들려주는 것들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 욥이 상당히 자기의 친구들의 그 변호들 또 격려 아닌 격려들 여러 가지 덕담으로 인하여서 몹시 상처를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변명 아닌 변명을 하고 변호 아닌 변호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럴 때에 자기 변호 가운데에서 자기 모순에 빠져버리는 욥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무엇보다도 자신을 의롭게 하고 자기 변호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그 의로움이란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 계속해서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그 욥 가운데에서 자기 잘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트집 잡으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자기 변호하려고 전능자와 다투며 하나님을 트집 잡겠느냐, 하나님께서 트집을 잡겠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되물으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스스로 변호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 것과 동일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변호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다만 하나님의 의 앞에 우리가 겸손히 머리를 숙이고 나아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또 그 의로움 앞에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죄인임을 고백할 때에 그 의로움은 어떻게 변합니까? 우리를 덮으시는 은혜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도 우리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만 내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 무익한 자이면 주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못하는 존재임을 고백하며 전적인 주님을 의지, 전적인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한 걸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